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사용자 타일 패턴을 등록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패턴이라는 거는 반복되는 어떤 일정한 형태, 이게 패턴이죠. 지금 제가 미리 화면에 띄워놓은 요 이미지는 타일 패턴을 등록해 볼 형태를 미리 이미지로 배치를 했는데요. 자, 여기에서 하나의 패턴 단위는 요 중심에 보이는 요 진한 선으로 표시된 요 부분입니다. 요 타일의 패턴 단위 하나를 미리 그려놓고 그 패턴 단위가 반복이 되면 전체적으로 이런 형태의 타일 배치를 나타내겠죠. 그래서 사용자가 등록할 하나의 패턴 단위를 먼저 그려놓고 타일 패턴으로 등록을 하고 사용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이미지는 제가 참고용으로 띄워놓은 거고요. 자, 매지가 지금 현재 좀 많이 두껍긴 한데 요 패턴을 기준으로 제가 미리 drafting 도구로 그려놨습니다. drafting의 직사각형 도구로 타일 패턴 사각형을 그렸고요. 지금 그룹으로 현재 묶어놓은 상태인데 그룹을 자, 해지를 해볼까요? 사각형으로 큰 타일 400각짜리 정사각형을 그려서 여기 중심에는 요 타일 사이즈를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타일은 199 정사각형 사각형으로 그렸고요. 그리고 줄눈을 같이 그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타일은 이웃해서 딱 붙이는 게 아니라 줄눈이 들어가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줄눈은 제가 2mm로 2mm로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빨간색 요 선은 자, 반복되는 타일의 패턴 덩어리가 요 모서리부터 시작을 해서 요 모서리 타일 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지를 포함한 요 줄눈을 포함한 두께, 그러니까 2mm, 2mm 띄워서 요 기준선을 하나 polyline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자, 요 타일 단위가 하나의 패턴 단위가 될 거고요. 편의를 위해서 그룹을 묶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drafting에서 2D 그룹, 로컬 그룹 생성, 자, 그룹으로 묶어 놨고요. 자, 이 타일이 반복이 돼야 되는데 반복되는 구간 X방향, 그러니까 가로 방향으로 반복되는 것 하나, 세로 방향으로 반복되는 것 하나, 이렇게 두 개 더 복사해서 배치를 합니다. 마커에서 땡땡으로부터 복제물 이동 선택하시고요. 자, 점에 잠깐 머무르다가 자, 이렇게 추정선이 나타납니다. 여기 교차점 시작점으로 잡고 자, 요 부분이겠죠? 자, 여기에서 반복되는 타일 패턴이 하나 있을 거고요. 혼동을 피하기 위해서 색상을 회색으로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위쪽으로 반복되는 타일 패턴 하나. 자, 이거는 여기를 기준으로 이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동 도구에서 땡땡으로부터 복제물 이동 기준점을 자, 여기 매지 잠깐 머무르면 추정선 나타납니다. 교차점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배치를 합니다. 자, 요것도 색깔 바꿔볼까요? 자, 반복되는 구간 X방향, 가로 방향으로, 그죠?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이렇게 내려왔죠? 그리고 세로 방향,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사용자 타일 패턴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테리어 메뉴에 타일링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타일 패턴 생성 있습니다. 누르시고요. 자, 타일링 패턴 만들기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패턴의 전체, 패턴의 하나의 단위를 전체를 지정을 합니다. 자, 이때 여기 plotting 옵션에서 수평 수직하고 나오는데요. 자, 요거 선택하고요. 자, 요 타일 모서리로부터 어디까지 가냐면 요 매지까지 갑니다. 매지, 매지, 매지 모서리까지 클릭. 그러면은 요 덩어리가 하나의 패턴 덩어리가 될 겁니다. 반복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타일을 추가를 합니다. 자, 상단에 보면 타일 하나 추가 있죠. 자, 그리고 타일링 속성이 뜨는데요. 자, 이때 직사각형 선택을 하고요. 자, 타일 재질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재질은 제가 색상에서 하나 선택을 할게요. 자, 넓은 부분은 자, 뭐 이런 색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타일의 크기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400각짜리 타일이기 때문에 400, 400 먼저 지정을 합니다. 이 재질별로 나타나는 이 디폴트 타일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재질을 먼저 지정을 한 후에 타일 크기를 적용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타일 줄로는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지금 패턴 등록을 위해서 하나만 배치하면 되기 때문에 줄로는 필요 없고요. 그리고 행의 변화는 첫 번째 요걸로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이렇게 주어진 행열해서 열 하나, 행 하나, 타일 하나만 넣는다는 뜻이죠. 요게 체크가 돼 있을 텐데 혹시라도 이게 체크가 돼 있다면은 선택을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 하나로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타일의 두께 10mm 지정을 했고요. 타일 면의 높이는 타일 접착면 플러스 타일 높이.
20mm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확인하겠습니다. 자, 하나의 타일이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우리 그려놓은 레이아웃에 딱 맞춰서 시작점 방향을 지정해 주셔야 됩니다. Shift 눌러서 0도 방향으로 이렇게 하나를 배치를 하고요. 자, 하나 더 있죠. 타일 하나 추가, 다시 눌러서 자, 혹시라도 이 중간에 명령이 우클릭을 잘못하거나 엔터를 쳐서 이렇게 명령이 끝나버렸다 그러면은 진행하던 타일의 패턴 그룹은 남아있거든요. 그죠? 남아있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타일링 연속 누르시면 명령 다시 나타납니다. 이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자, 타일 하나 추가, 재질을 색상에서 하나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진한 갈색 한번 선택해 볼게요. 확인. 자, 그리고 타일의 크기를 변경을 해줘야겠죠. 199에 199. 자, 그 다음에 열의 수, 행의 수 하나씩 지정을 하시고요. 타일 두께, 행의 변화 확인하시고 확인합니다. 그리고 레이아웃에 배치를 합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타일의 재질을 지정을 해서 패턴 크기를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반복되는 구간을 설정을 할 텐데요. 지금 X방향으로 빨간색, Y방향으로 초록색 화살표 선이 나타납니다. 이 화살표 끝에 보시면은 요 동그란 초록색 비어있는 동그라미가 나타나는데 요 동그라미를 누르세요. 자, 그럼 X방향으로 얼만큼의 거리를 지정을 할 거냐인데 우리는 가로로만 이렇게 늘어나지 않죠. 밑으로도 내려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floating 옵션에서 프리라는 옵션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우리 미리 그려놓은 여기 회색 간격 패턴 맞춰서 이때 주의하실 점은 여기는 OSNAP이 걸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줌인을 해서 가까이에서 일단 최대한 맞춘다는 심정으로 이미지와 겹쳐지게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간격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간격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지금 타일의 간격이 400이고 요 매지 간격이 2mm니까 402가 맞아요. 그죠? 402 맞죠? 그리고 이 부분은 자, 마이너스 방향이긴 한데 199에서 400을 빼면은 요만큼 나오겠죠. 마이너스. 자, 여기 연산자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199 빼기 400. 자, 마이너스 201이 맞죠? 자, 혹시라도 여기서 점을 찍었을 때 뒤에 소수점이 떨어진다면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요 간격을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매지 간격도 잘 고려를 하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Y축, 위쪽으로 가는 방향의 패턴 거리. 자, 여기 끝에 동그라미 있습니다. Y축 방향의 동그라미 클릭한 다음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Y축 수직으로만 움직이지 않죠. 자, 프리 옵션 선택을 하시고요. 자, 여기 그려놓은 요 이미지에 최대한 맞춰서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위쪽으로는 402 맞고, 그죠? 매집 포함해서. 자, 이쪽은 이렇게 201.1이 나오지 않겠죠? 이쪽이 마이너스 201이니까 이쪽은 그냥 201일 겁니다. 자, 이렇게 패턴의 간격을 잘 확인을 하고요. 완료되면 끝 누르셔도 되고, 자, 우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패턴의 이름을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저는 그냥 타일 패턴 01로 지정을 할게요. 그리고 카테고리는 나의 다른 지정하겠습니다. 확인. 자, 저장된 패턴은 어디 들어가냐면 이거 자체가 그룹이에요. 3D 요소가 아니라 2D 요소죠. 우리 디자인 센터의 그룹, 나의, 다른의 여기 패턴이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패턴을 타일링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딩에서 슬래브, 다각형에 의한 슬래브 해서 슬래브를 하나 작성을 할게요. 자, 요 슬래브의 윗면에 요 타일링을 배치를 하겠습니다. 슬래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타일링, 바닥 위 타일링 같은 위치에 클릭. 자, 그리고 여기서 전체 영역 할 거니까요. 배경 영역 없이 바로 타일 추가해 볼게요. 타일 추가. 자, 그러면은 배치할 타일에 대한 속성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서 타일 패턴의 종류는 우리 타일링 패턴을 만들었죠. 맨 밑에 있는 타일링 패턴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패턴의 종류, 지금 요게 기본으로 선택이 돼 있는데 밑에 보면 타일링 패턴하고 눌러서 내가 저장해 놓은 그룹에 나의 다른 애 저장했었죠. 선택을 합니다. 확인. 자, 그러면은 미리 보기에 요렇게 나타나는데 요거 배치할 때는 하나만 배치하면 안 돼요. 그죠? 주어진 행열 하나하나가 아니라 전체 영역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갱신하기 눌러볼까요? 그러면은 반복되는 패턴이 미리 보기에 나타납니다. 방위는 이 원본 그대로 쓰겠다. 원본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아마 내가 따로 선택하지 않아도 세 번째 있는 요 행의 변화 옵션이 선택이 돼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옵션을 잘 보시면은 자, SY, SX, DY, DX 이렇게 나타나는데 요게 열의 변화, 행의 변화, DY, DX 나와 있죠? 이게 이겁니다. 그리고 자, 수평 단계, 수직 단계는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자, 어쨌거나 이거는 사용자가 뭐 변경을 해줄 일은 없을 거예요. 이걸 지정을 해서 등록을 했기 때문에. 자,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빈 곳을 시작점으로 방향을 지정을 해야 되겠죠? 방향 지정해서 등록된 타일 패턴을 확인을 합니다.
자, 3D에서 이렇게 타일이 잘 등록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타일링 패턴을 이용을 해서 배치를 한 타일에 대해서는 물량을 내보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문서화의 물량 내보내기, 엑셀 목록, 자, 타일링, 슬래브 타일링이죠. 슬래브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확인. 그리고 엑셀 파일이 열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썸네일, 요 이미지의 재질 이름, 각각에 대해서 시공 면적과 각각에 대해서 전체 시공 장수, 그리고 온장, 반장 이상, 반장 이하 사용된 조각의 개수를 요 재질별로, 타일별로 각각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타일링 했을 때랑 똑같죠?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자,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타일 패턴 등록하기를 이용하게 되면은 응용해서 이런 형태들의 타일 패턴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식 패턴, 그리고 세 가지 크기를 가지는 타일 패턴, 우리가 두 가지 타일 크기를 적용을 해서 만든 패턴, 이런 형태의 반복되는 패턴을 이용을 해서 타일링 패턴을 사용자가 등록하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타일 패턴 과정을 차근차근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